자, 얼른 얼른 따라오세요. 자, 내가 여기에 이렇게 블럭들을 넣었어요. 요 블럭의 이름은, 조명의 블럭 이름은 매입등이고요. 요 블럭 조명의 이름은 레일등이네요. 요거는 점검구고요. 그죠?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조명을 이렇게 찍어 놨다는 전제하에 옆에다 범례를 꼽아보자. 여기 지금 글씨 크기를 확인해 보면 적어도 글씨 크기가 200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하여 자, 표를 뽑아 볼게요. Tools, Data Extraction, Tools의 Data Extraction 눌렀어요.
네.
일단 캐드 파일은 당연히 저장이 되어 있어야 되고 지금 요 데이터 파일 저장하냐고 물어볼 거예요. Next 누르면 데이터 파일로 DXE 파일로 저장하겠다. Save 한번 하시고요. Next. 자, 여기서 누구만? 블럭
클럽.
오로지 누구만? 네, block only 맞아요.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거 있으면 요것도 빼주시고요. 필요 없으면 체크 좀 빼주시고요. 혹시 쓸데없는 애들이 있다면 빼주시고 Next 다음. 자, 여기서 MISC만 체크하라 그랬죠? MISC에서 block unit 요거 두 개 빼주시고요. Block unit만 오케이. 맞아요. Next. 자, 이름을 제일 앞으로 가져오시고요. Block unit의 밀리미터 요 단위는 삭제하겠습니다. Hide column. 자, name을 한번 튕겨서 오름차순 정렬, 내림차순 정렬 해줘야 되겠죠. 내림차순 정렬 해줘야 되겠죠. 이름을 한번 튕겨 주어야 요게 가나다 순으로 정렬이 돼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 다음 Next. Insert Data Extraction Table. 테이블로 캐드 파일에 첨부하겠다. 맞습니까? 표 형태로 캐드 파일에 첨부하겠다. Next. 여기서 이제 표를 담당하는 이 부분 Standard 표 스타일 요거 누르시고요. Modify 누르시고요. Table style. 자, 글씨 크기 200. 데이터만 바꾸지 말고 header도 200. 테이블 타이틀도 200. 200으로 바꿔놓고 Close. 그 다음 Next. Finish. 클릭하면 돼요. 안 보여도 클릭하시면 되고요.
클럽.
그냥 안 보여도 클릭만 하세요. 보이지 않아도 그냥 클릭만 하시면 돼요. 클릭하면 나와요. 보이지 않아도 클릭하면 나오죠. 자, 요거 내가 요렇게 늘리고 싶은데 얘가 잠겨가지고 안 늘리시는 분, 안 늘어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간히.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혹시 안 늘어나면 lock이라는 부분에 unlock을 체크해 주시고 글씨 정렬 가운데 정렬할게요. 쓱 잡아서 alignment middle center. 여기 요렇게 잡아서 요거 middle center 하는 거 아시죠? Alignment의 middle center. 이렇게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alignment middle center. 맞아요. 맞아요. 자, 앞쪽에 두 개의 열을 추가할 거예요. 번호 1, 2, 3, 4와 블럭의 이 모양을 집어넣을 열 두 개를 추가할 거예요. 열을 두 개 추가할 거면 한 열만 선택하지 말고 두 열을 긁어서 선택하시고요. 한 열만 찍지 말고 두 열을 긁어서 오른쪽 마우스 column insert left, insert left 여기에 number라고 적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 적어져요, 잠겼어요 하시는 분들은 싹 긁어서 오른쪽 마우스 locking unlock. 요거 잠겼어요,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싹 긁어가지고 unlock을 시키시면 돼요. Locking에 unlock. 자, 숫자가 너무 클 필요 없으니까 요 셀 요렇게 줄여주시고 파란 점으로, 하늘색 말고 파란 점으로 줄여주시고 여기다가 number라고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1. 그 다음 요거 하늘색 다이아몬드를 쭉 드래그하면 자동 완성 채우기 되죠. 맨 위에는 범례, 여기는 기호, 여기는 name이 아니라 뭐 이름으로, 여기는 뭐 수량으로 바꾸셔도 되겠죠. 수량 칸 좀 줄여주시고 이름 칸도 살짝 줄여주시고, 줄이면은 네모 안으로 다 들어옵니다. 자, 여기 기호 집어넣는 거 오른쪽 마우스 insert block, 오른쪽 마우스 insert의 블럭, 달대등에 해당하면 달대등을 불러와서 middle에 센터 정렬. 이렇게 하면 이제 위아래 여백이 없잖아요. 너무나도. 맞죠? 레일 등도 마찬가지로 블럭, insert의 블럭.
너무 꽉 차서 위에 아래 여백이 없습니다. 이렇게 불러오면요. 매입등. 뭐 정렬은 사실 나중에 하셔도 돼요. middle에 센터는 한 번에 잡아서 하셔도 돼요. 자, 위아래 여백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쓱 잡아서 오른쪽 Properties horizontal cell margin 말고 vertical cell margin에다 한 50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Vertical cell margin 세로 여백, 세로의 남김 50 정도 넣으시면 위아래로 조금씩 여유가 생기죠. 여기까지.